안녕하세요. 어, 사이다중고차 이원호 딜러입니다. 아, 쌍용차를 삼백만 원대를 보려고 했는데 안 하려고 했어요. 사실 쌍용차 휘발유 삼백만 원대는 체어맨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아 그냥 체어맨 전부 다 해보자. 삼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 그래서 한 번에 몰아서 어, 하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 체어맨 밖에 없어요. 쌍용차 휘발유는. <laughs> 자, 원래 태생이 알브이로 저기 뭐야 코란도나 무쏘 같은 걸로 시작했기 때문에 휘발유가 잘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 쌍용을 좀 <laughs> 기울게 했던 체어맨이 나타나면서 휘발유차가 생겼는데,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체어맨 H 오백 에스 최고급형이고요. 십삼 주에 삼삼칠공, 어, 공구년 십이월 출고에 십 년형 이천팔백칠십 배기량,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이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네요. 와, 체어맨 H가 렌트 이력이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교환이 휀다 트렁크 하나 교환, 전판내 판금. 아쉽게 유사고 받았네요. 전판내 판금으로. 뭐 큰 사고는 아니었고요. 누가 봐도 작은 사고, 어, 접촉사고임에 분명하고요. 어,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 하나 있네요. 체어맨도 좀 누유가 많은 편에 속하는 차량인데, 어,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 하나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관리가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저렴한 체어맨 H. 어, 타신 분들은, 타보신 분들은 아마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정말 차가 좋다라는 걸 분명히 알고 계실 거예요. 아주 편안한 차량입니다. 어, 워크인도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옵션이 기본적으로 옵션이 좀 많아요. 육백 에스부터 아마 에어서스가 들어갈 거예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 stop and go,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다음 차량 체어맨 H, 또 H네요. 체어맨 H 오백 에스 최고급형, 어, 십삼 머에 이칠구일, 이칠구일, 공구년 십일월 출고에 이천십 년형, 배기량은 이천팔백 씨씨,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어, 튜닝 이력에 특별히 용도 변경 없고요. 이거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어, 로커 커버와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씩 있네요. 음, 체어맨들이 조금 이 미세누유에 취약하긴 합니다. 워낙 고배기량 차다 보니, 어, 누유가 있기 마련인데 미세누유 정도면 그래도 방어가 잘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오백 에스가 맞나 이건? 옵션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열선 시트, 어, 내비가 안 되나 보네요. 내비 후방 카메라가 고장이 났나 봐요. 전동 핸들, 메모리 시트, 아 맞네요. 오백 에스가 전동 시트, walk-in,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차량 체어맨 W네요. 체어맨 W, 어, 씨더블유 칠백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사십일 버에 육이구칠, 육이구칠, 공팔 년 유월 출고에 삼천육백 씨씨, 어, 이십사만, 어, 주행 많이 했습니다. 이십사만 삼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보죠. 어, 특별 이력, 튜닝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뒤엔다 하나 교환됐네요. 아쉽게 유사고입니다. 뭐 큰 사고는 당연히 아니지만 부위가 좋지 않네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아쉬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뒤엔다 쪽이 교환돼서 옵션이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요. 고배기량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깔려 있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보이네요. 핸들 리모컨도 보이고요. walk-in 시트 상태는 조금 해졌네요. 음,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지만 좀, 어, 보기 안 좋은 수준은 맞습니다. 옆쪽이 대형차인데 좀 깨끗이 타고 싶은데 복원이 가능합니다. 저 정도면. 전동 커튼, 어, 뒷자리 전동도 있네요. 시트가 뒷자리 전동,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도 괜찮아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요. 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 열선 핸들, 전동 핸들, 통풍 시트, 열선 뭐 다 들어가 있네요. 옵션이 아주 많습니다.
대형차는 주행거리가 이렇게 좀 많아도, 음, 괜찮아요. 원래 주행을 많이 하려고, 어, 대형 세단을 뽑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장거리 출장 다니시거나 회장님들 모시는 차량들이 주행이 많아요. 고속도로를 올리기 때문에. 또 고배기량 차는, 어, 고속도로에서 차량을 모는 게 훨씬 차에, 어, 부하가 덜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행거리 많은 차량도, 어, 사고만 없다고 하면, 어, 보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씨더블유 육백이네요. 럭셔리 등급이고요. 육십일 로에 구칠, 아, 구공칠팔, 구공칠팔, 공팔 년 십일월 출고에 삼천이백 씨씨 배기량, 어, 십오만 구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자, 삼백만 원대 차량이 왔네요. 어, 배기량과 옵션이 좀 적을 것 같아요. 배기량도 적고 옵션도 좀 낮을 것 같은데 한번 보죠. 렌트 이력이 있네요. 요것도 뒤엔다만 교환됐네요. 뒤엔다만. 어, 미세누유 두 개, 오일팬과 가스켓에 미세누유. 아, 저라면 요 차량보다 아까 은색 차량을, 어, 구매할 것 같아요. 물론 검은색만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하지만 차량만 놓고 봤을 때는 은색 차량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아, 옵션 뭐 다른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역시나 요건 에어서스가 빠졌네요. 에어서스가 빠진 차량이고요. 요거는 시트 상태는 괜찮으나 솜이 끝쪽이 좀 죽었네요. 요 솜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코일 매트가 깔려져 있고요. 아, 또 의외로 에어서스 없는 것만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미션봉을 바꿔놓으셨네요. 에어서스가 수리비가 또 장난 아니기 때문에 아예 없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에어서스 없는 걸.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어, 통풍이 없네요. 열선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어, 전자 트렁크, 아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발판 높낮이 조절. 아마 아까 차량도 있을 건데 사진을 아마 안 찍었을 거예요. 전동 트렁크 분명히 있습니다. 아, 저라면 은색을 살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칠백 에스 슈프림 등급이네요. 슈프림 등급이고, 어, 삼십삼 뭐에 삼육사칠, 삼육사칠, 공팔 년 사월 출고, 삼천육백 씨씨 배기량, 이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삼백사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열어볼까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좋습니다. 단순 교환만 있네요. 휀다랑 문자 단순 교환만 있고, 어, 누유가 없네요. 어, 이십만이 넘었는데 이십육만인데 누유가 없을 정도로, 어, 사고도 크게 없고 누유도 없이 관리를 잘했네요. 어, 휠도 크롬 휠이고요. 옵션이 상당해 보이는데 음, 어, 요것도 에어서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음, 여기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이 쌍용 차량 끝쪽이 약간 뜯어지는, 시트 약간 끝쪽이 해지는 부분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복원은 가능하다는 점, 뭐 돈만 주면 다 가능하죠, 대한민국에서. <laughs> 어, 근데 좀 아깝다 이거죠. 예. 어우, 크롬 휠 멋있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열선 핸들, 전동 핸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보조석은 통풍이 빠져있네요. 메모리랑 전동 트렁크, 어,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네요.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크롬 휠까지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 시트 쪽만 그냥 살짝 복원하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저는 <laughs> 은색 차량이, 어, 금액 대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검은색, 근데 체어맨 또 검은색이니까 검은색 찾으시는 분은 어쩔 수 없지만 제 마음이 이렇다 이겁니다. 마음이, 제 마음이. 자, 그 다음 뉴 클래식이네요. 체어맨 H 뉴 클래식 육백 에스 브이아이피 등급 오십칠 소 오이오삼, 오이오삼 번 십일 년 팔월 출고에 십이 년형 삼천이백 씨씨 배기량 십칠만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야, 체어맨 H 뉴 클래식도 가격이 참 많이 떨어졌네요. 이 정도 가격이 아니었는데. 아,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도 없네요. 무난한 단순 교환, 로커암 커버, 오일팬 미세누유, 어, 조향장치 미세누유 하나. 아, 미세누유가 조금 있네요. 거의 좀 아쉬운 점이긴 하나 뭐 크게 낙하되는 수준 아니라면, 어, 그냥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세누유 때문에 뭐 차가 안 가거나 차가 멈춰버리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요. 누유가 돼서 바닥에 막 흥건할 정도면 당연히 수리를 해야겠지만 미세는 좀 비치는 수준이기 때문에 예, 요거는 굳이 미션 오일만 주기적으로 잘 교환해 준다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미션 오일이 엔진 오일만. 자, 요거는 에어서스는 없는 모델 같네요. 에어서스는 없고요. 통풍 시트가 있네요. 양쪽으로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Stop and go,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커튼, 풋브레이크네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고, 어, 크롬 휠이지만 조금 까졌네요. 크롬이 좀 까졌어요. 뒷자리 전동, 뒷자리 열선, 뒷자리 전동 커튼까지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있네요.
다음, 자, 또 뉴 클래식이네요. 뉴 클래식. 어, 이번에 연식이 하나 더 좋네요. 어, 오백 에스지만 연식이 좋아요. 브이아이피 등급이고요. 육십칠 소외, 어, 삼이오이 번, 삼이오이, 십이 년 팔월 출고에 십삼 년형 이천팔백 씨씨 배기량 이십삼만 킬로미터. 오, 주행이 꽤 있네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양횡다 단순 교환에, 어, 헤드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뭐 요 정도면, 어, A급 성능이 나왔네요. 단순 교환 두 개에 미세누유 하나. 어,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네요. 어, 쌍용 서비스에서 정비를 받다고 합니다. 등급이 조금 낮은 거 빼고는, 어, 차 상태는 요게 더 나아 보이네요. 연식도 좋고, 아, 주행이 좀 많구나. 몇 만이었죠? 아, 주행이 이십삼만. 아, 주행이 좀 많네요. <laughs> 아쉽습니다. 버튼 시동, 전동 시트, 호일 매트, 후방 카메라, 열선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밀러, 메모리 시트, 뒷자리 열선 시트, 어, 전동 커튼, 열선 핸들, 열선 핸들, 아, 열선 핸들, 전동 핸들까지 있네요. 아, 요게 더 낫네요. 어, 확실히 요게 더 낫습니다. 같은 가격이면 주행 짧고 옵션 조금 더 많은 육백 에스 배기량 큰 걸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체어맨 W 씨더블유 칠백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사십일 모자보에 칠오공사 번 칠오공사 이천십 년 구월 출고에 십일 년형 삼천육백 씨씨 배기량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열어보죠. 자, 용도 변경 없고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와, 누유밭이네요. 가스켓 쪽에 누유, 오일팬에, 오일팬에 누유, 로커암 커버에 미세 누유, 아, 냉각수도 미세 누수, 조향장치 미세 누유. 예, 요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차는 좋아 보이지만 누유가 너무 많아요. 아, 누유는 너무 많은 차량은 제가 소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아, 크롬 휠도 너무 많이 달았네요.
자, 마지막 차량이네요. 자, 럭셔리 등급이에요. 칠백 에스, 아, 씨더블유 칠백, 체어맨 W 씨더블유 칠백 럭셔리 등급 육십육 너구리 너의 이일사칠번, 이천십 년 사월 출고에 삼천육백칠십 배기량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이나 튜닝이나 특별히 없고요. 어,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로커암 커버 쪽에 미세누유 하나. 어, 성능은 잘 나왔어요. 미세누유 하나에 단순 교환 하나. S급 성능인데, 자, 옵션이 좀 부족하겠죠. 음, 면밀히 한번 살펴봅시다. 아, 핸들이 좀 까졌네요. 왼쪽이 좀 많이 해졌어요. 열선 시트가 안 보이네요. 저쪽에 있겠죠? 어, 문 쪽에. 어, 내비게이션. 어, 시트 상태 양호하네요. 요거는 꽤 양호합니다. 블랙박스. 어, 휠 타이어 상태, 어, 괜찮아 보이고요. 음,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어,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어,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전동 핸들, 어, 다 있네요. 옵션 많네요. 어, 에어서스가 있네요. 에어서스 들어가 있네요. 예, 요 차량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금액이 조금 세긴 하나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쌍용차 알아봤습니다. 아, 다음에 수입 중고차로 한번, 어, 삼백만 원대로 한번 꾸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여기까지 할게요. 사이다중고차 이영수였습니다. 바이바이.